서초구가 국내 관광객들의 편의를 위해 어, 관광정보센터를 마련했습니다. 제 뒤에 보이는 이곳인데요. 자세한 이야기 서초구청 윤국주 팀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팀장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네. 어, 먼저 관광정보센터 설치 배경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그 관광이 앞으로 이게 고부가가치 산업이라는 점에서 관심을 갖게 되고요. 서초에서도 문화뿐만 아니라 의료 관광 자원이 충분해서 그 시비를 지원받아 설치하게 됐습니다.
네. 어, 그렇다면 이곳에 어떤 것들이 마련돼 있고 또 관광객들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?
아, 일 층에는 그 문화 가-, 관광을 안내받을 수 있는 통역사들이 일어, 중어, 영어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. 그다음에 어, 관광 통역 그뿐만 아니라 옆에 갤러리 공간이 마련이 돼 있어서 지나가시는 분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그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잠시 쉬었다 가는 그런 공간도 제공이 되고 이 층에는 외국인에게만 제공되는 의료 관광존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의료 체험뿐만 아니라 어떤 그 궁금한 것도 물어보실 수 있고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
네. 어, 서초구 역시 타 지자체와 마찬가지로 관광객 유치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. 앞으로 관광객 유치 계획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관광객 유치라고 하기까지는 너무 거창하고요. 어, 관광이라는 게 어, 서초구 어느 구 하나에서만 그 추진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. 관과 관이 협력하고 유기적으로 움직여야 되고 관과 민이 같이 움직여야 되는 그런 산업이 관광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같이 상생할 수 있고 관광 활성화가 또 지역 주민에게 불편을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지역 주민에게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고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그런 관광 정책을 도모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. 아, 그럼 추가 질문 하나 더 드리겠는데요. 이 서초구 이렇게 자랑할 만한 관광자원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그 문화의 최고의 메카라고 할 수는 이 예술의 전당이 여기 서초구 관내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주민들뿐만 아니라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도 많이 모르시는 분 많거든요. 또 한국을 대표할 수 있는 국립국악원도 그 예술의 전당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서 국악뿐만 아니라 그 우리나라의 악기를 체험해보는 그런 공간도 있고요. 또 그 밑으로 이제 프랑스 마을에서 서래 마을이 있는데 거기는 몽마르트 공원이 있어서 산책하기도 좋고요. 그 누에다리 그 가끔 그 촬영에도 나오고 있는데 그 야경이 아주 멋지거든요. 그리고 곳곳에 숨은 자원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런 자원들을 저희가 이렇게 찾아서 홍보하고 그 관광객에게 어떤 즐거움을 줄 수 있도록 그 노력하겠습니다. 네.
네, 서초구의 관광산업 활성화 기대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이상 서초구에서 전해드렸습니다.